Are you okay?
Yes. No weight.
<laughs> It's heavy. <laughs> 오늘의 숙소. 오늘 숙소는 방갈로입니다. 와서 한번 가격 물어보고 비싸면 그냥 안 하려고 딴 데 가려고 했는데 깎다 보니까 다 깎아줬어요. <laughs> 원래 십삼만 원인가? 그랬는데 안에 이렇게 생겼고 짠! 또 여기가 지금 full book이에요. 그래서 다 차 있어. 진짜 엄청 충격적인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따라따라따. <laughs> 야외 화장실. 대박이죠? 화장실이 자연 그 자체. 음, 아, 모자 쓰고 벗어가지고 자연의 소리와 함께 일을 볼 수 있고 동물들 오면은 같이 샤워도 하고 물도 마시고 이제 뭐 그러는 거지 뭐. 그리고 오늘은 이제 빨래를 너무 못해가지고 <laughs> 옷을 사든지 빨래를 하든지 해야 되거든요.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 지금. 아, 미쳐버리겠네. 자꾸 뭐 어디에 쫓기듯이 다녔어 지금. 샤워하고 얼른 나가봐야 될 것 같아. 어, 다람쥐다. 우와. 스리랑카에 사파리 투어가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그냥 도로만 다녀도 막 동물들 나온다 그러고 지금 집 앞에 이렇게 누워있는데도 동물들 앞에 막 울고 이러니까 굳이 사파리를 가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저 코코넛 따먹어도 되나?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코코넛 있음. 아, 제발 딴 데 가지 마. 아, 진짜 이렇게 안 움직여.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짜증나. 아, 아, 올라와. 아, 깜짝이야, 씨. 그, 한 번만.
Bokka, bokka.
어, not spider.
Spider?
I don't know what it is.
No, you scared before that?
아, scary. <laughs> 벌레 버리다가 들켰어요. 근데 벌레가 <laughs> 사라진 거야, 그 사이에. 그래가지고 아, 나 처음 보는 벌레인데 아, 처음 보는 이 영어로 생각이 또 안 나는 거지. 하여간에 아, 왜 이렇게 달덩이가 됐어? 야, 이따가 또 무서우면 또 부른다고 했어. 거미 있냐고 했는데 어, 거미도 있지. 거미 있다고 했더니 안 물어. They don't bite you 그러는 거야. 알지만 무섭다고. 지금 잠깐 좀 걸으러 나갔다가 뭐 살만한 거 있으면 또 사고 그냥 동네 구경하러 옷 같은 것도 좀 사고 싶기도 하고 아무튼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에 소들이 있어요. 그냥 여기가 호텔이고 걸어 나오는데 소들이 있어. 근데 얘는 통통한데 쟤는 진짜 말랐거든요? 근데 얘 지금 옆에 글자가 적혀있어. 엘 알 케이. 저거 좀 아프겠다. 아프지 않았을까? 근데 저런 식으로 몸에 막 글자 같은 게 뭐 적혀있는 약간 글자인지 뭔지 아무튼 몸에 뭔가를 새겨놓은 그런 소들을 지금 오면서 또 몇 마리 봤거든요? 좀 그래. 아무튼 좀 그래 그냥. 어, 나 지금 좀 괜찮나? 멍멍이 안녕? 야, 야 안녕? 안녕? 어, 교회다. 여기 불교 나라인데 교회도 있어. 근데 여기에 불교만 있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한 종교가 있는 것 같아요. Mercy, mercy.
아니, 이 도로에는 no mercy야, no mercy. 뚝뚝이랑 오토바이랑 겁나 많이 다니거든요? 어, 경찰도 있다. 날 지켜줄 경찰. 그래서 지금 버스 탄 것처럼 매연이 엄청 심하단 말이에요. 근데 마스크 낀 사람 나밖에 없어. 다들 매연에 강한 것 같아. 근데 심지어 마스크 껴도 매연이 엄청 들어온단 말이죠? 아, 방갈로가 좋은 거였네.
We have a prawns.
Yeah, I want some prawns and yes.
You like prawn? Okay.
Normally five, six front, you for you seven.
You are our guest.
<laughs> Thank you.
For you specially, specially for seven.
Thank you so much. <laughs> Okay, okay.
Full video please, my hotel channel.
Okay.
Three?
<laughs> Okay. <laughs> Mm-hmm.
Seven thirty you come here. So we prepare the table and uh, yeah, yeah.
I want to sit there, over there, anywhere.
Come.
<laughs> 여기서 엄청 좋은 노래를 틀어줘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는 뻥이고 원래 먹으려고 했어. Hi. Oh, what are you doing?
This Sandra.
Satra? What, what's that? What is that? It's for bug.
Yes, smell.
Bug?
Yes, good smell.
Ah, I like the smell.
Yes, no mosquito.
Like, hmm. Yes, yes.
Yes, good.
Ah, it's good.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elcome.
거기서 벌레 쫓는 뭔가를 하네. 이게 자기들도 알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거 약간 불교 향? 아무튼 incense 같은 그런 향이 나요. 되게 이국적인 향이야. 아, 씻고 먹고 싶기도 한데. 아, 문 안 잠그고 나갔나 보다. 아, 시원해. 방금 나가서 뭐 하고 왔냐면 돌아다니면서 수영복 같은 거 있으면 원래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거 안 팔아. 아, 여기 너무 시골로 들어왔나 봐. 뭐야. 툭툭 아저씨가 여기 좋다 그래서 여기로 왔는데 뭐 파는 데가 없어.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 의자가 없네 또. 테이블만 있고 의자가 없어. 이제, 이제 알았네 이거를. 뭐 사왔냐면 이게 뭐게요? <laughs> 아니 이거 무슨 구멍가게 슈퍼 같은 데 갔는데 이렇게 생긴 게 엄청 많은 거야, 사이즈별로. 근데 이게 제일 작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밤이래. 근데 육십 루피밖에 안 하는 거야. 육십 루피면은 육, 오, 삼백 원 정도. 진짜 엄청 싼 거거든요? 몇백 원밖에 안 하는 거야. 근데 이게 cold flu 막 이런 식으로 적혀있길래 이제 물어봤어. 근데 이게 어디 아프거나 다치거나 하면은 거기 위에 그냥 바르는 거래. 스리랑카의 호랑이 연고 같은 느낌? 그래서 괜찮으면은 나중에 한국 갈 때도 이제 몇 개 사가려고. 과자를 낱개로 팔아서 너무 좋아. 아, 과자를 또 많이 팔면은 내가 이것도 다 못 먹거든. 가장 중요한 거. 슬리퍼 사왔어, 슬리퍼. 이백오십 해가지고 천백 원인가? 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다이소에서도 이거 천 원에 안 팔 것 같아. 근데 이거 좀 푹신푹신하고 이게 가장 무난해서 그냥 이걸로 샀어. 아무튼 이제 옷만 대충 갈아입을 옷이 없어. 근데 갈아입을 옷이 없어. 비상 비상. 신발 너무 딱 맞음. <laughs> 아, 분명 신어보고 샀는데 너무 딱 맞음. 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당겨야지 딱 맞는 느낌이고 대충 신으면 발 나오고. 괜찮아요. 천 원짜리니까. 드디어 수박 주스가 나왔는데요. 민트를 빼달라고 했는데 빼주셨겠지? 원래 여기는 민트 이런 거 넣어서 먹나 봐요. 근데 왜 수박이 껍데기만 있을까?
스리랑카에서 먹은 수박 주스 중에 제일 맛있다. 아껴 먹어야지. 이게 이제 해가지고 이천오백 루피 정도 된다고 했거든요.
This more hot.
예, 예, 예. <laughs> I know, I know. 너무 맛있어. 음, 어제까지 개미 나오는 숙소에 있다가 여기 와서, 물론 여기도 벌레가 나오긴 하지만 갑자기 황송해진 느낌이야. 또 대박인 거 발견함. 여기 개구리 있어요. 개구리. 대박이다 진짜. 개구리. 여기에 또 막 벌레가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막, 아, 진짜 무서워. 나 좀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벌레를 잡고 나가서 손을 폈는데 벌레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막 호들 갔다 와서 다시 들어왔는데 여기 한가운데 있더라고. 여기 손자국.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잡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내보내줬어요. 와, 진짜. 아, 제가 막 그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언젠가는 시골 같은 데 가서 살까? 하지만 벌레가 무서운데 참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아니, 난 시골살이는 안 될 것 같아. 쟤네 가만히 있긴 하는데 너무 무서워. <laughs> 진짜 나 지금 여기 소름 돋는 거 보여? 와, 지금 똑같은 자리에 세 마리째 나오는 중. 아니, 밤새 여기서 나올 거야? 밤새? 밤새 여기 나올 거냐고. 아니, 어디서 나온 거야 대체. 약간 그거 있잖아. 아무리 버려도 다시 찾아오는 그 저주받은 인형 같은. <laughs> 저주받은 벌레야. 아, 왜 자꾸 들어오는 거야. 와, 근데 계속 보니까 이게 벌레가 막 생각보다 좀 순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해볼만해. 근데 봐봐. 안 돼, 안 돼. 그렇지, 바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할 수 있잖아. 여기다 범벅을 해놓으면 안 웃겠지? 아씨, 아까 여기 있던 귀뚜라미 또 어디 갔어? 근데 이 surprise는 끝이 없네. 저 실루엣 좀 봐. 아, 도마뱀 실루엣 보여요? 도마뱀은 괜찮아. 도마뱀은 뭔가 귀엽다 그래야 되나? 여기 화장실이거든요? 근데 화장실 밤에 불 켜진 거 너무 이쁘지 않아? 그리고 대박인 거, 이 달빛 아래서 씻을 수 있답니다. <laughs> 초대박임. 벌레들이 자꾸 날아다니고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 요것만 좀 켜놓고 나머지는 그냥 다 꺼버렸어요. 다 끄면은 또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것만 켜놓고 자려고. 잘 자요. 내일 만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나 뭐 어떡해. 또 목이 맛이 갔다. 아, 생각보다 너무 잘 잤고요. 아, 목이 아파서 말을 못하겠네. 어, 저 어제 달빛 아래서 샤워했어요. <laughs> 약간 불안함과 신기함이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이거 너무 멋있긴 한데, 아, 햇살이다. 멋있긴 한데 일 볼 때마다 약간 신경 쓰여. 밖에 소리 나갈까? 아, 여덟 시에 조식 먹기로 했는데 아, 먹기 싫다. 아침으로 스리랑카 티를 받았는데 그냥 black tea래요. 따뜻하니까 먹고 나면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
아침밥 준다 그랬는데 과일이 먼저 나왔어요. 나 이거 먹으면 또 배불러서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아직 절반도 해치우지 못했는데 음식이 더 나왔어요. 나 이제 큰일 났다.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한 입씩 먹고 끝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약간 특이점을 발견했는데 드라이기를 숙소에서 빌려왔거든요. 숙소에서 빌려준 거야. 근데 이 코드가 <laughs> 내 거 어댑터로 연결해야 돼. 이거 제 거거든요. 이거를 달라. 이게 할 수가 없어. 안 들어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가지고 이거를 연결을 해가지고 꽂아야 이게 된 거거든요. 이렇게 해야 쓸 수 있는 거야. 좀 이상하지 않아? 아니면 내가 모르는 어떤 비밀이 있는 건가? <laughs> 처음에 내가 뭐 잘못했나 싶어가지고 약간 어리둥절해가지고 좀 그랬어. 방금 체크아웃하고 나왔거든요. 근데 아, 어제 또 매연을 많이 마셔서 그런지 목이 아, 막 자꾸 아프고 기침 나오고 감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아까 여기 직원이랑 얘기하다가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목이 아파서 좀 쉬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뭐 목에 좋은 tea가 있대요. 스리랑카 tea가. 그래가지고 그거 사 먹으라고 해가지고 내가 잘 못 알아먹고 하니까 자기가 지금 사다 준다고 오토바이 타고 사러 갔어. 엄청난 엄청난 서비스다. 엄청난 서비스. 왜 이렇게 거북목 됐어? Do you like it?
Hmm?
Do you like it?
Yes, only one packet. Me no, me no. <laughs> Me no,
You know? You cooking as well?
Hmm?
You cooking here?
Me no. All right, just a little bit.
No? <laughs>
Yeah, today, now, after later, this packet.
응? Okay.
This inside ginger, garlic, ginger, uh, more things.
아, 진짜. Yes.
This is good medicine.
아, 오케이. 음. 얼마나? 어? No?
Yeah,
내가 해? I, I do. 내가 한다?
yeah,
한다, 한다. 어?
yes.
<laughs> 얼마나?
I'm fine, fine, fine.
이, 이, 아, 오케이.
Yeah, it's small, it's good.
아, just small. In Korea, we also ginger when through, 어.
And this, just drink it after later.
응. Okay.
This is good medicine. Okay?
Okay, thank you so much.
Yes, you drink it.
응. 난뜨리.
Not drink.
난뜨리. Yes.
I prepare the water my juice.
아, 오케이. 저 친구 너무 친절하네. 저 친구 스물한 살밖에 안 됐거든요. 이모 아프다고 챙겨준 거야.
맛없어.
Yeah?
<laughs> Not good.
Not good?
Spicy, spicy. Very spicy.
Yeah, drink it, drink it. Very, very good. This drink, no.
Really?
Yeah, really. Yeah, I am starting this. Drink it by this one packet. After I'm good, my body.
Really?
Add the more water.
Huh?
More water.
I don't, no, that's okay. How about sugar?
Hmm?
Sugar.
Sugar.
Sugar is okay? Sugar, little sugar.
You want sugar?
Yes, yes. <laughs> Are you okay?
Yeah, yes. No wait.
<laughs> It's heavy.
No heavy, no heavy, not heavy.
어, strong, strong. <laughs> 몸 안 좋다 그랬더니 데려다주고 돈 깎아준다고 같이 가준대요. <laughs>
View போட்டில் இருக்கான்.
Hi.
Booking போட்டிருக்கு பாருங்க. One நைட்டுக்கு Two நைட்டுக்கு room இருக்கா உங்கள்கிட்ட?
어머.
நாளைக்கு எப்படி? Maybe tomorrow you can stay here.
Tomorrow?
Tomorrow maybe sometime free.
Maybe.
No heavy. இந்த room பார்க்கலாமா?
Thank you.
ஓ, இது சேஞ்ச் ரூம் இருக்கு ஒரு one ஓ clock.
원래 예약을 했었는데 앱에서 예약 취소하고 그걸 어 깜짝이야.
Hi, hello.
<laughs> <laughs> 어, 왜 저래.
How are you?
<laughs> 갑자기 악수를 했어. <laughs> 앱에서 예약한 거 취소하고 이십오 퍼센트 깎아줬거든요? 대박이지 않아? 여기 동네가 좁아서 사장들 다 자기 친구래. 스물한 살밖에 안 되는데 녀석이 참 기특하죠? 돈 깎아주고 원래 하루밖에 안 됐었는데 방 옮겨서 하루 더 해준다고. 아무튼 그래서 뭐 예약을 엄청 잘 도와줬어. 아주 든든했습니다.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안 돼서 여기 구경하러 왔어. 근데 이렇게 인싸존에 오면은 나는 이제 갈 데가 없거든. 근데 나, 나도 수영하고 싶은데 근데 나 수영복이 없어. 위에밖에 없어. 밑에 그냥 바지 입고 가야 돼. 근데 바지 이거밖에 없어. 난 원래 여기 와가지고 바지를 내가 사려고 그랬거든. 근데 바지를 못 샀어. 그래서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여기 또 수영복도 안 팔아.
Hello, made in China, how are you?
아, Korea!
From Korea.
Korea.
Korea!
So sorry.
<laughs>
Because I, I thought that you are from China.
아, that's okay. No problem. No problem.
I have a friend in Korea.
Friend.
Yeah, in Korea.
Wow.
Oh, he's working for KOICA.
KOICA. Ah, I know KOICA.
Where are you working?
Just look around and uh, nothing.
Don't stay in the hot.
Hot?
Hot, hot.
Hot, hot.
Sun, sun, light.
Yes, hot. Is there anything to see?
It's good?
Yeah.
Good?
Yes. And you, you, you come with me by the boat.
어.
I saw many nice things everywhere.
아, no, thank you. <laughs> No, no, thank you today.
Why?
Not uh, later.
You have a plan?
No, no plan. I just take a rest today. Not three.
Nandri, Nandri.
Not three. <laughs> Not three. 이렇게 더운데 어디 가냐고. 지금 딱 보면은 햇빛이 이렇게 없잖아요. 근데 어딘가에 있어. 아, 그래서 아까 걔가 모자 물어봤구나. 아까 그 직원이 모자 없어도 되냐고 물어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날씨가 뭔가 흐린 것 같은, 뭔가 그러니까 햇빛이 쨍하게 안 나오거든? 그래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막상 오니까 안 괜찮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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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소 있어, 소. 여기 바닷가 바로 앞에. 여기 바닷가 바로 앞에 소 있어. 대박. 저 소는 돈도 안 내고 자급자족하면서 살겠죠? 아저씨가 수영복 사는데 데려다 준다 그래가지고 가고 있어요. His name is One Two. <laughs> 관심 없음. <laughs> 그냥 어디서 파냐고 물어봤는데 여기 근처에는 안 팔고 한 십 분 정도 가야 된대요.
<laughs> You get all proof.
어.
You take all proof.
All fruit?
Proof.
Fruit? Fruit?
Mean uh, you go with me and everything you, you shoot.
아. 아, yes, yes.
Good.
<laughs> 사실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다. This is your bike.
Yes.
Wow, wow, wow. No dangerous. You good rider. <laughs>
Maybe I good rider.
아, maybe. Why, why, why maybe? You must.
Some.
You have to.
First time I talk uh, Korean girl.
Really?
Yes.
Hey, Koreans not coming here?
Not much.
<gasps> Did you see any Korean then?
No.
No? Never? No Korean here? 와. 헐.
But today I know Koreans are very kind and very good.
어.
Before I don't know.
아. 어, am I look good? Slow, slow, because I'm scary. 아, 잠깐만, 나 무서운데? 잠깐만, 잠깐만.
ஆ இதில் வாகனத்தை போட்டோ எடுக்க எங்களுக்கு அடிக்கடி போகிற மாதிரி ஆட்டோ வரும் நாம கொண்டு இறக்கும் போட்டுக்கு பிரச்சனை. நீங்கள் அவரை பூ கூட எடுக்க சொல்லி சொல்ல போட்டு மோட்டர் எடுக்க இதில் இதில் எடுக்கிறது கஷ்டம் இல்லை.
아저씨 갑자기 싸워. 아저씨 갑자기 왜 싸워?
இது வந்து எடுத்தா எப்படி இது வந்து வந்து private தனிப்பட்ட இந்த இந்த ஹோட்டலுக்கு இந்த ஹோட்டலுக்கு போய்
No Korean? Any man, any woman?
Here sometime, but many Chinese are come.
Sometimes. Ah, Chinese. Oh, I met many Chinese in Sri Lanka, but no Korean. Oh, here is. Nantri. Hello. 이거 shoes off?
கட்டி விடுங்க தலையில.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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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oblem.
Okay, no problem. You you put your shoes, it's okay.
아, <laughs> do you have swimsuit?
Swimming suit.
Swimming suit. 아, 이거 수선집인 줄 알았는데. 아, like bikini.
Bikini.
Bikini. Oh, everything selling?
Yes.
Ah, no, no, I, I don't want to. This is no, very sexy.
I'm very shy.
Yeah.
This is very sexy. <laughs> Do you have not, not much sexy? 너무 야한 색깔을 갖다 줬어. 표범을 갖다 주셨어요. 이런 거 주셨는데 너무 여기 일단 가슴 패드가 없고 빤스, 빤스 여기 <laughs> 다 오픈돼 있고 처음에 이거 빤스인지도 몰랐어. 헐. Is this? 아, 팬츠! 어, this pants! 어, 근데 이거 너무, 너무 화려한데? 이거 너무 괜찮은 거야?
This size small?
I think it's good, but I don't like this thing. 아, 어떡하지? 오케이, two thousand. Is it look good?
Yes.
아, 아, 이거 좀 little sexy. No, no sexy? 아, that's okay.
So sexy. This backside, this small.
<laughs> I know, I know, I know. Is it good? Do you think?
அது இப்ப இதையும் விலை கூட்டி விட்டாங்க.
<laughs> 어.
This okay. The other side?
Other side? Same. I think this um little 이상하지?
Mm. Yes. Nice.
Weird, weird, <laughs> weird.
Yes. Look beauty.
아, beauty?
Uh-huh.
Really? Okay.
Uh, because good selection.
아, good selection?
You are white color. This is a maroon color.
White 아, 아, it's good?
Uh, you know, uh, the selection is nice. Yeah.
응. I don't want to be sexy, but this is little sexy.
This is?
This is little sexy, but I, I don't want to.
No.
아, really?
No.
அதான் நான் சொன்னேன். இது நான் சொன்னேன்
You know,
<laughs> Okay.
இது
many, many girls, they using, you know, very small piece in right and behind side
Okay. Ah, I know, I know.
நான் சொன்னேன் back
get just a
<laughs> She said
side back
young.
same thing.
side
Ah, <laughs> same.
You, you know, we are every day see that, but
back
Ah, okay.
we nothing.
back side back side this model sexy.
<laughs> Ah, because because in Korea don't wear like this.
Yes, you are right.
Ah, ah, yes, yes.
Now you Sri Lanka. But one thing, Sri Lankan woman, never.
Okay. It's normal.
But you know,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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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no, no, this is,
No, it's normal.
Normal.
This normal.
Okay.
Yeah.
this is normal.
Sri Lanka people.
This is good. Because uh, when you use this one, this one is cover like
I. Mm?
Yeah.
this.
Yes.
Okay.
Yes, yes. Ah, half, half, half.
And this, no,
<laughs>
<laughs>
this is not half, three quarter, three quarter, half, more half.
아, 아, 진짜. Okay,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ye.
Oh.
<laughs> How much is this?
Three hundred.
three hundred? 이거 하나 살까? three hundred?
Where, where helmet?
아, 맞다, 맞다. 헬멧. 아, <laughs> sorry, sorry. 어. So I don't take this. 어, thank you.
Thank you.
Okay. 난트리. <laughs> Bye bye.
Bye.
You wanna drink something?
Drink?
You wanna drink something?
Drink something?
Coconut? You like?
Coconut?
Yeah.
Where is coconut? 아, 코코넛. 아, 여기서? Orange one is coconut.
Yeah.
어.
King coconut.
It's different green one?
Oh, different taste.
아, taste different. 아, which one is better taste?
Yellow one.
아, 와. <laughs> 와.
Yeah.
우와. It's coconut.
Yeah.
Real coconut. Wow. Thank you. 난트리.
<laughs> When I visit Thailand, green coconut I ate, but that's I, I don't like. But this is different. Very different. 여기 진짜 맛있네. 주황색 코코넛 진짜 맛있어요. 어, 이건 시중에 파는 음료수 같아. 약간 이온 음료 같은 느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숙소 잘 이사해서 들어왔고요. 아, 컨디션이 점점 코가 또 막히는 것 같고, 아, 모르겠어. 괜찮았다가 다시 안 좋아졌다가 뭔가 이런 반복의 느낌이랄까? 그래서 바닷가 마을에 온 지 이틀째가 됐는데 아직 바다 수영은 꿈도 못 꾸고 있다는 사실. 어, 방갈로로 가보니까 거기가 좀 커플, 허니문, 약간 커플들이 많이 가는 방갈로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거기 직원분들이 전부 다 친절해가지고 너무 좋았고 집 앞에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숙소도 앉아있을 수 있는 곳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그냥 뭐 테라스 아니고 그냥, 그냥 복도 그냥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 지나다니면서 사람들 그냥 이렇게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내향인이어서 살짝 걱정은 되지만 누가 올까봐. 아무튼 다 좋았어요. 거기 직원분들이 친절해서 좋았던 걸 수도 있는데 일단 방도 널찍하니 좋았고 자연과 함께하는 <laughs> 샤워, 달빛과 함께하는 그 모든 활동들 아, 너무 뭐 재밌었고 뭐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방갈로 너무 좋았어요. 아, 조금 있다가 거기에 저녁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물론 제가 사 먹는 거긴 한데 할인을 많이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저녁을 좀 이따가 먹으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느 레스토랑 가든 카드로 계산을 하면은 십 퍼센트 차지를 붙인대요. 근데 제가 지금 현금이 없어. 근데 또 에이티엠을 가려면 툭툭을 타고 더 나가야 되거든. 근데 근처에 있는 에이티엠은 수수료가 또 삼천 원인가 그래. 엄청 비싸. 아무튼 그래요. 근데 그 숙소는 카드로 계산해도 삼 퍼센트밖에 안 붙이더라고. 그래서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자수랑 뭐 까마귀 같은 거 이렇게 막 날아다니고요. 남인도랑 비슷한 분위기? 아무래도 기후상 비슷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좀. 근데 확실히 다릅니다. 똑같진 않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